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음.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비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요. 자, 비 오면은 여러분들 뜨끈한 국물 생각나지 않으세요? 자, 그래갖고 오늘 제가 온 곳은 경기도 양평 대흥리에 위치한 뽕잎 해물칼국수입니다. 자, 이곳이 뽕잎 칼국수 되게 유명하거든요. 자, 뽕잎, 뽕잎. 아, 저도 궁금합니다. 자, 어떻게 뽕잎 칼국수 나오는지 무척 궁금한데요. 자, 짱오랑 뜨끈한 해물칼국수 드시고 가시죠. 메뉴와 가격표는 이렇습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시킨 뽕잎 해물칼국수 나왔거든요. 자, 보시면은 와, 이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아, 역시 뽕잎을 섞어서 그런지 색깔이 녹색빛이 나요. 이렇게 누리끼리 하면서 녹색빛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자, 해물은 뭐가 들었나 한번 볼까요? 해물 칼국수니까 해물이 뭐가 들었나 보면 기본적으로 쭈꾸미 같아요. 쭈꾸미가, 자, 쭈꾸미가 아주 맛있게, 자, 들어있고요. 쭈꾸미가 들어있습니다. 쭈꾸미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뭐 홍합도 들어있고, 뭐 바지락, 뭐 미더덕도 들어있고, 홍합, 바지락, 미더덕. 음, 해물이 진짜 푸짐하게 들어있네요. 자, 어우, 쭈꾸미가 막 큼직하게 많이 들어있죠? 자, 보시면 해물 진짜 푸짐하게, 해물 진짜 푸짐하게 들어있네요. 야, 진짜 맛있겠다. 시원하겠네요. 자, 일단 좀 더 익으면은 제가 또 맛있게 먹어봐야죠. 자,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해물칼국수가 지금 보글보글 맛있게, 맛있게 끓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와, 이거 보세요. 비주얼 봐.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는데. 자, 일단 덜어서요. 자, 좀 덜어서. 자, 이렇게 덜고 먹어보겠습니다. 자, 국물도. 아, 시원한 국물도. 자, 와, 이거 뭐, 국물 봐. 국물. 국물도 먹어보겠습니다. 떠서 이렇게. 자, 이렇게 떴습니다. 자, 일단 먹어볼게요. 자, 떠서 맛있겠습니다.
음. 아, 국물도. 국물 한번, 와, 먹어볼게요. 아, 아, 이거 진짜 <clears throat> 일반 해, 일반 해물칼국수보다 뽕잎이 들어가서 그런가 약간 맛이 약간 깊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특이한 맛이거든요. 일반 해물칼국수랑 진짜 맛이 달라요. 아, 맛있네. 자, 음. 자, 쭈꾸미도 먹어보겠습니다. 자, 쭈꾸미도. 음. 아, 쭈꾸미가 쫀득쫀득하네요, 그냥. 와, 너무 맛있죠? 음. 아, 맛있습니다. 어. 아, 맛있네. 음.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늘 비가 와서 녹두전을 시켰어요. 녹두전을 시켰는데, 자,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한 판인데 이렇게 접시에 반으로 잘라갖고 먹기 좋게 이렇게 두 조각으로 반씩 반씩 해서 두 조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아, 맛있겠는데. 자, 잘라줄게요. 잘라주고, 어, 잘라주고 양념장에 푹 찍어서, 자, 먹어볼게요. 음, 어, 바삭바삭하다. 음, 바삭바삭하고 맛있네요. 와, 음, 음, 자, 자, 음, 여기가 어딘가? 경기도 양평 대흥리에 위치한 삿갓뽕 뽕잎 칼국수입니다. 여기가 칼국수랑 만두가 맛있다고 했잖아요. 자, 두 가지를 먹을 수 없으니까 제가 칼만두, 칼만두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드디어 제가 시킨 뜨끈뜨끈한 칼만두국이죠. 칼만두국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떠세요? 자, 먹음직스럽지 않으세요? 자, 일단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양파 다대기죠? 자, 다대기 조금만 넣어줄게요. 자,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후춧가루, 후춧가루 살짝 송송송 뿌려주고, 자, 아, 맛있겠다. 와. 자, 자, 일단 칼국수 면부터 먹어볼까요? 자, 어우, 자, 맛있겠습니다. 자, 자, 먹어볼게요. 음, 와, 겉절이. 아, 겉절이 또 먹어줘야죠. 음, 와, 맛있다. 자, 또 칼국수도 맛있네. 와, 자, 먹어볼게요. 음. 아, 무생채도 먹어보고. 음, 어, 맛있습니다. 자, 아, 진짜 맛있네. 와, 자, 이번엔 만두. 만두도 먹어봐야죠. 자, 만두도, 자, 보세요. 만두도 보시면, 와, 속이 꽉 찼어요. 직접 빚으, 빚으시더라고요. 만두를. 아, 김치만두. 맛있겠죠? 자, 먹어볼게요. 음, 아, 어, 와, 만두 최고다. 와, 와, 너무 맛있는데요? 아, 아, 진짜 맛있습니다. 자, 이번엔, 자, 겉절이를 살짝 올려주고, 자, 음, 아, 오늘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경기도 이천 창전동에 위치한 달의 손 칼국수고요. 자, 만두국 칼국수 드시고 싶으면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자, 메뉴와 가격표는 이렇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제가 시킨 칼국수가 이렇게 나왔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비주얼 보세요. 일단 김가루가 먼저 확 눈에 띄고, 살짝 후춧가루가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 후춧가루를 뿌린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 야채, 야채가 이게 무슨 야채인지 모르겠네. 시금치인가? 일단 야채가 들어갔고요. 뭐 갖은 야채가 들어갔네요. 당근도 들어갔고. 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맛있겠습니다. 자, 맛있겠죠? 자, 먹어봐야 되겠죠? 자, 일단 후춧가루를, 자, 후춧가루를 먼저 뿌려주, 더 뿌려줄게요. 후춧가루가 들어있었는데 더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뿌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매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또 고추다대기, 고추다대기를 좀 넣어줄게요. 자, 넣어주고요.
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얼큰한 걸 또 하기 위해서 고추장 다대기죠. 고추장 다대기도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자, 살짝 넣어주고요. 자, 다 풀어주고요. 과연 자, 맛은 어떤가 궁금한데요. 잘 풀어줘야 되겠죠? 자, 잘 풀어주고요. 자, 색깔이 다 변하고 있습니다. 자, 맛있겠는데. 와. 자, 이제 제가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먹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와, 맛있겠는데. 자, 칼국수가 역시 손칼국수라 그런지 이렇게 면이 탱글탱글 살아있어요. 자, 살아있는데, 자, 직접 만든 면을 뽑거든요, 사장님께서. 자, 먹어볼게요. 자, 뜨거우니까 좀 불어서. 아, 음. 아, 아, 맛있다. 음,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 아, 이게 직접 담은 김치 같아요. 자, 음, 김치 맛있다. 김치를 사장님이 담그시는 것 같은데, 김치 맛이 옛날 어머니가 담그신 김치 그런 맛이 나거든요. 와, 진짜 김치, 아, 정감 있다. 아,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시킨 만두, 만두찜이죠. 만두찜이 드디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와, 보세요. 자, 김치만두인데요. 자, 비주얼 보세요. 와, 맛있어 보이죠? 자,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자, 보세요. 와, 만두. 자, 한번 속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속살을, 자, 보시면 만두 속살을 한번 쫙 갈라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 자, 만두 속. 자, 보시면 이렇게 만두속이 꽉 차 있습니다. 꽉 찬 만두인데요. 자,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간장에 살짝 찍어서, 자, 먹어볼게요. 음, 먹어볼게요. 음. 김치 만두라 그런지 약간 매콤한 맛이 살짝 감도는데, 아, 맛있게 만, 어? 매, 매운맛 있죠? 그런 맛이 감돕니다. 자, 음, 맛있네요. 만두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칼국수랑 만두 그리고 장칼국수 아시죠? 장칼국수가 되게 유명하대요. 자, 칼국수가 드시고 싶으면 여기 어디? 경기도 양평 지평면에 위치한 호호분식, 호호분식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보셨나요? 자, 맛있게 보셨으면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짱나홍덕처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